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더 트롯쇼에 장민호 씨가 출연을 한다 그래서 열심히 시청했습니다. 열심히 시청했습니다. 물론 임영웅 씨가 더 트롯쇼에서 5개월 연속 1위를 해서 명예의 전당에 5번 올라갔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단 한 번도 더 트롯쇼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장민호 씨는 출연을 한다고 그래서 장민호 씨가 왜 출연을 하나, 어떤 모습으로 출연을 하나, 이게 궁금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열심히 지켜봤습니다. 저는 처음부터 이 트롯쇼의 제작 의도에 대해서 의심을 갖고 있었고, 임영웅 씨가 여기에서 1위를 하는 것도 마뜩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 제작 의도가 의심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아, 더 트롯쇼가 처음 기획 의도와 달리 검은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왜 검은 그림자에서 벗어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이 연예계가 너무 껌껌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연예계가 늘 밝아져야 된다, 맑아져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맑아지기 위해서는 투명해야 된다. 가수들이 출연하는 과정, 그것이 실력에 의해서 아니면 팬들의 요청에 의해서, 요청이라는 건 요즘은 그 SNS의 투표가 되겠죠. 이러한 공식적인 공개적인 투명한 절차에 의해서 가수들이 출연돼야 된다. 실력 있는 사람이 살아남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늘 좋은 사회, 공정한 사회가 된다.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뒷거래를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더 트롯쇼 초반기에 한 달에 한 번씩 순위를 정해서 명예의 전당을 올리는데 한 번만 명예의 전당에 오르면 그 다음에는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.
말이 안 되죠? 그 얘기는 누구냐? 임영웅 씨가 워낙 인기가 탑 꼭대기에 올라 있으니까 다른 가수들이 명예의 전당에 오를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사전에 차단하겠다는 의도가 너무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했던 것입니다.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어떻게 바뀌었느냐? 다른 곡은 오를 수 있다. 다른 곡이 다르면 또다시 오를 수 있다. 같은 가수여도. 이렇게 바뀌어서 결국 임영웅 씨가 5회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. 5회 오르고 나니까 이제 이번 달부터는 내부 규정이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다른 가수에게 이제 기회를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영탁 씨는 6개월 전부터 임영웅 씨하고 계속 1위 후보에 올라 있었습니다. 여기에 송가인 씨도 올라 있었죠. 이렇게 올라 있어서 6개월 동안 영탁 씨하고 쭉 임영웅 씨는 계속 1위 후보에 있다가 계속 영웅 씨가 5개월 동안 5회 1위를 하고 6회 6개월 만인 이번 달에는 영탁 씨가 1위를 했습니다. 3개월 전부터 송가인 씨가 빠지고 박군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. 그런데 이번 8월 달에는 그 자리를 장민호 씨가 들어간 겁니다. 처음 더트롯쇼에 진입을 하면서 1위 후보곡에 올라간 거죠. 사는 게 그런 거지가. 대단한 거죠. 대단한 거죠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장민호 씨가 여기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제가 쭉 출연자 가수들을 쭉 보니까 초창기에는 그 검은 그림자가 어른거렸죠. 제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그 소속사 트롯 전국체전을 제작했던 그 소속사가 거느리고 있는 가수들이 거의 여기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데 가서 임영웅 씨가 들러리를 쓸 필요는 없다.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 검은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데 가서 임영웅 씨가 1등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. 이런 생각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임영웅 씨가 1위를 하는 것이 마뜩지 않게 생각이 됐던 것입니다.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한 2, 3개월 전부터 이 그림자가 서서히 검은 그림자가 빠져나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더니 오히려 8월달, 이번 달만 놓고 보면 미스터 트롯 출신들이 50% 가까이 이 프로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.
제작자가 바뀌었는지 PD가 바뀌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왜 이렇게 전세가 역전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진해성 씨가 뭐 아버지의 한가락이라는 노래를 한 곡 불렀고 그 밖에 크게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. 물론 귀여운 오유진 씨가 여기에 출연하지 않는 거 안타깝습니다. 그 차트 요정으로도 누구 임서원 양이 하고 있더라고요. 이와 같이 어느 순간에 쓱 이게 전세가 바뀐 겁니다. 제가 이게 미스터 트롯 출신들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게 제대로 됐다는 게 아니고 어쨌든 객관적으로 좀 판단하고자 하는 그 노력을 한 것이 검은 그림자에서 벗어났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우선 허찬미 씨 미스트롯 출신이죠. 강혜연 씨도 미스트롯2 출신입니다. 양지은 씨, 김나희 씨, 임서원 양, 그리고 장민호 씨가 유독 노래를 두 곡 불렀습니다. 진성 씨도 나와 출연했었는데 장민호 씨가 사는 게 그런 거지 불렀고 남자는 말합니다. 원로 가수 대우를 받은 거죠. 노래를 두 곡을 불렀습니다. 영탁 씨는 1위를 했지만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영탁 씨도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장민호 씨는 이제 사는 게 그런 거지 또 신곡이니까 신곡 홍보도 해야 되고 어쨌든 1위 후보에 올랐기 때문에 출연한 것 같고 남자는 말합니다. 이 곡을 또 차트 순위에 올리려는 그런 제작진의 생각이 있지 않나. 요새 장민호 씨 인기 좋잖아요. 인기 좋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을 아마 생각해서 장민호 씨에게 노래를 두 곡 부르도록 그렇게 요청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쨌든 더 트롯쇼가 서서히 좀 그 객관성과 제작 의도를 좀 제대로 회복해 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더 트롯쇼 시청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